법적 불확실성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이 움직입니다. XRP 10% 급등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 소식 절대 놓치지 마세요. 어제 현지 시각 8일 SEC와 리플의 장기간 소송이 양측의 공동기각 신청으로 공식 종결. 이 소식에 XRP 가격이 하루 만에 3.38달러까지 급등, 상승률 10% 기록. 투자 심리 개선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결제 인프라 확장에 집중 가능해졌다는 기대감 반영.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현물 기반 XRP ETF 승인 신청 가능성 급부상. 핀볼드 보도 일부 애널리스트들, 블랙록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 암호화폐 포트폴리오 다각화 나설 시점이라고 분석. 블룸버그 에릭 발추나스 수석 ETF 애널리스트 XRP ETF 승인 확률 95% 전망. 참고 2024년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1년 7개월 만에 운용자산 1,000억 달러 돌파. 캐나다 퍼포스 인베스트먼트의 현물 XRP ETF 상장 직후 3,700만 달러 자금 유입. 미국 폴리마켓의 XRP ETF 승인 예측 확률 하루 만에 62%에서 87%로 급등. XRP 선물 미결제 약정 규모 36% 증가, 총 49억 1천만 달러 도달 기관 개인 투자자 관심 폭발. 법적 리스크 해소 ETF 기대감 중장기 강세 시그널. 블랙록이 XRP ETF를 내놓는다면 기관 자금 유입 유동성 폭발 가격 재평가 가능성 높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블랙록이 XRP ETF를 정말 신청할까요? 그리고 가격은 어디까지 갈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GoodNews이슈, 오늘도 돈 되는 소식만 전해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